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명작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린 시절 신기한 그림에 끌려 읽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시간이 한참 흐른 뒤에 다시 본 이 아름다운 이야기 속에 숨겨진 깊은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어느 날 사막에 불시착한 비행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금발의 어린 왕자를 만나게 됩니다. 어린 왕자는 자신이 소행성 비육일리에서 왔다고 말하죠. 어린 왕자는 비행사에게 자신의 여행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는 자신의 행성을 떠나 여러 별들을 방문했어요. 그 과정에서 어른들의 이상한 행동들을 목격하게 됩니다. 국왕, 허영쟁이, 술주정뱅이, 사업가, 점등관, 지리학자. 각자의 별에서 혼자 살아가는 이들을 만나며 어린 왕자는 혼란스러워합니다. 마침내 지구에 도착한 어린 왕자는 여우를 만나 진정한 우정의 의미를 배웁니다. 그리고 자신의 장미꽃을 그리워하며 결국 뱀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별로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본질의 중요성. 어느 날 어린 왕자는 비행사에게 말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 이 한마디에 플라톤의 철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플라톤은 우리가 감각으로 인식하는 세계 너머의 진정한 실제, 즉 이데아가 존재한다고 믿었습니다. 어린 왕자의 말은 바로 이 생각을 반영하고 있죠. 예를 들어 어린 왕자가 그토록 아끼는 장미꽃. 그 꽃의 진정한 가치는 눈에 보이는 아름다움이 아니라 그 꽃과 어린 왕자 사이에 존재하는 보이지 않는 유대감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물질적인 것 너머의 가치를 보라고 말하고 있는 듯합니다. 실존주의적 관점. 어린 왕자가 여러 행성을 여행하며 만난 어른들 기억나시나요? 자신의 권위에만 집착하는 왕, 칭찬받기 위해 사는 허영심 많은 사람, 끊임없이 무언가를 소유하려는 사업가. 이들을 보며 어린 왕자는 혼란스러워합니다. 이는 마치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과 닮아 있어요. 알베르 카뮈는 시지프의 신화에서 인생의 부조리함에 대해 이야기했고, 장폴 사르트르는 구토를 통해 세상의 무의미함을 표현했죠. 어른들의 행동을 이해할 수 없어 하는 어린 왕자의 모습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있는 것 같아요. 당신은 진정으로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있나요? 아니면 그저 관습과 고정관념에 묶여 살고 있나요? 관계의 철학. 어린 왕자와 여우의 만남은 이 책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 여우는 어린 왕자에게 길들임의 의미를 가르쳐 줍니다. 내가 나를 길들인다면 우리는 서로를 필요로 하게 될 거야. 넌 나에게 세상에서 하나뿐인 존재가 될 거야. 이는 마르틴 부버의 나와 너 철학을 떠올리게 합니다.
부버는 진정한 관계는 나, 그것이 아닌 나, 너의 관계라고 말했어요. 즉, 상대를 도구나 수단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고유한 존재로 인정하고 마주하는 것이 진정한 관계라는 거죠. 어린 왕자와 여우의 관계는 바로 이런 나, 너의 관계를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관계의 의미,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책임의 윤리. 어린 왕자는 자신의 행성에 있는 장미꽃에 대해 큰 책임감을 느낍니다. 내가 길들인 것에 대해서는 언제까지나 책임이 있어. 이는 현대 철학자 한스 요나스의 책임 윤리와 맥을 같이 합니다. 요나스는 현대기술 문명 시대에 우리가 미래 세대와 환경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한다고 주장했죠. 어린 왕자의 장미꽃에 대한 책임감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무엇에 대해 책임을 지고 있나요? 그 책임은 당신을 어떻게 성장시키고 있나요? 순수성과 성장. 마지막으로 어린 왕자 자체가 지닌 순수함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그의 순수한 시선은 루소의 고귀한 야만인 개념을 떠올리게 합니다. 루소는 문명에 물들지 않은 순수한 인간의 모습을 이상적으로 보았죠. 하지만 동시에 어린 왕자의 여정은 성장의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는 여행을 통해 사랑, 이별, 책임, 관계의 의미를 배우게 되죠. 이는 헤겔의 정신현상학에서 말하는 의식의 발전 과정과 유사합니다. 어린 왕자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순수함을 잃지 말되 그 순수함을 바탕으로 더 깊은 지혜를 쌓아가라라고 말이죠. 어린 왕자는 단순한 동화가 아닙니다. 이 작품은 우리에게 삶의 본질, 관계의 중요성, 책임의 의미, 그리고 성장의 과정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여러분도 오늘 어린 왕자를 다시 한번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자신만의 철학적 통찰을 발견해 보세요. 우리 모두 안에는 작은 어린 왕자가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